안녕하세요. 라틴어로 떠나는 영어 여행에 오신 것을 환영합니다. 오늘은 dic라는 라틴어 어원을 통해 말의 힘을 탐구해 보겠습니다. Dic의 어원은 말하다를 의미하며 이 어원은 다양한 영어 단어로 확장되었습니다. Predict, pre, 미리, 플러스 dict, 말하다가 더해져 미리 말하는 것, 즉 예측하다가 되었습니다. Dictate, dict 말하다 플러스 ate 동사형 접미사가 더해져 받아쓰게 하다, 명령하다가 되었습니다. Contradict, contra 반대 플러스 dict 말하다가 더해져 반대로 말하여 반박하고 모순되는 것을 가리킵니다. Indicate, in 안으로 dic 말하다, ate 동사형 접미사. 그래서 안으로 말하여서 무언가를 가리키고 또 나타내는 것을 말합니다. Verdict, ver 진실 플러스 dict 말하다가 더해져 진실을 말하는 것, 평결, 판결을 뜻하는 말이 됩니다. 라틴어 격언 dicta facta sunt는 말한 것이 행한 것이 되었다는 의미로 키케로가 강조한 말과 행동의 일치를 나타내는 말입니다. 퀴즈 시간입니다. 오늘 배운 단어 중 하나를 문장에 넣어보세요. 오늘도 유익한 시간이 되셨기를 바랍니다. 다음 시간에도 어원을 통해 영어를 배워보세요. 구독과 좋아요로 함께해 주시기를 바랍니다.